어리석은 사람일수록 본분은 등한시하고 눈에 띌 궁리만 한다. 사람이 사람 마음대로 움직여주더냐. 누군가를 내 뜻대로 움직이려 하는 마음은 어리석음의 시작이다. 그런 마음이 교만한 사람으로 만든다. 화를 품고 살면서 마음이 괴롭다고 한다. 참으로 어리석다. 무고한 사람을 괴롭히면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된다. 곧바로든 먼 훗날이든. 그 사람은 나에게 모욕을 줬다. 그 사람이 나를 해코지했다. 그 사람이 내 것을 빼앗았다. 이러한 생각을 품고 있는 사람은 마음속에 원한이 가라앉지 않는다. 원한은 되갚을수록 서로를 묶는다. 오직 원한을 버려야만 그 매듭이 풀린다. 이것은 오랜 역사를 통해 사람들이 얻은 깨달음이다. 우리 모두 결국엔 이 세상을 떠난다는 것을 잊고 사는 이들이 많다. 만약 사람들이 이 사실을 진정으로 이해한다면 다툼과 싸움을 할 필요를 못 느낄 것이다.
남을 해하는 일은 곧 나를 해하는 일이다. 남의 길을 어둡게 한 만큼 내 마음도 어둠으로 물들게 된다. 적이 너를 해치고 원수가 너를 증오하는 것보다 너가 바르지 못한 마음가짐으로 잘못된 길을 걸어갈 때 더 큰 해를 입으리라. 자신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은 어디서나 존중받는다. 미련한 자와 동행하면 긴 시간 후회가 따르리. 원수와 함께 사는 것처럼 끊임없이 괴롭다. 지혜로운 자들과 어울리면 가족과 함께 있는 듯 편안하다. 화가 날 때는 말을 조심해야 한다. 말을 아끼며 살아가라. 상처 주는 말은 입 밖에 내지 말고 따뜻한 말로 세상을 밝혀라. 분노를 가라앉혀라. 화내는 대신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보라. 잘못을 했으면 인정하고 잘못이 없으면 당당하라. 그래야 더 멀리 나아갈 수 있다. 좋고 싫은 마음을 내려놓고 세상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라. 그럴 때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있고 자연스레 베푸는 마음이 생긴다. 무언가를 지나치게 좋아하거나 싫어하는 것을 경계하라. 너무 한쪽으로 기울어지면 얽매이기 마련이다. 얽매이지 않는다면 삶이 더 자유롭고 여유롭다. 누가 나의 마음에 화살을 쐈든 간에 화살을 계속 꽂힌 채로 둘 것인지 뽑아낼 것인지는 이제 나의 선택이다. 화살을 뽑아라. 화살이 꽂혀 있는 한 상처는 아물지 않는다. 과거의 후회를 누가 대신 잊어줄 수 있는가? 더 가지려는 욕심을 누가 나 대신 내려놓을 수 있는가? 슬픔을 누가 대신 극복해 줄 수 있는가? 스스로 그 화살을 뽑아야 행복해질 수 있다.
자기 생각이 옳다고 믿는 순간 다른 의견은 틀렸다고 보게 된다. 그로 인해 갈등은 끊이지 않는다. 마음이 안정된 사람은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다. 누군가를 지나치게 좋아하거나 미워하지 않고 감정이 마음을 흔들더라도 잠시 바라보다 놓아준다. 비가 와도 젖지 않는 연잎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차분함을 유지한다. 남을 원망하는 마음은 불씨를 손에 쥐고 있는 것과 같다. 남에게 던지기도 전에 내가 먼저 데인다. 불의를 거부하라. 올곧게 살라. 모두의 눈에 들려하지 마라. 바른 사람은 선한 이의 마음을 얻고 악한 이의 미움을 산다. 함께여도 잘못은 잘못이다. 옳지 않다면 따르지 마라. 무리 속에서도 자기 자신을 잃지 말라. 무언가를 꽉 붙잡으려 하면 그게 짐이 돼서 마음이 무거워지는 법이다. 자꾸 챙기려 들면 걱정거리만 늘어난다. 마음을 비우고 가볍게 살면 근심이 사라진다. 집착하면 마음이 무거워지고 놓아버리면 마음이 가벼워진다. 가벼운 마음으로 살아가라. 가지려는 마음에서 괴로움이 생기고 그것을 잃을까 겁이 난다. 욕심을 내려놓으면 마음이 편안해지니 두려워할 일도 사라진다. 가만히 있어도 손가락질, 떠들어도 손가락질, 침묵해도 누군가는 못마땅해 한다. 사람들은 늘 그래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비난은 피할 수 없는 삶의 한 부분이다. 그저 네 길을 묵묵히 걸어가라. 지혜로운 자여, 자유를 찾아 떠나라. 숲속의 사슴처럼 원하는 것 어디든지.
여럿이 모이면 내 뜻과 다른 길을 가야 할 때도 있다. 내면의 목소리를 따르고 싶다면 혼자 가는 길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음속 응어리가 가라앉지 않는다면 속으로 삭이지 말고 끊어내라. 뱀이 허물을 벗듯 과거에서 벗어나라. 마음이 혼란스러울 땐 잠시 눈을 감고 천천히 숨을 쉬어봐라. 걱정이나 화가 올라오더라도 그것을 붙잡지 말고 그냥 지나가게 둬라. 마음이 차분해지면 너가 가야 할 길이 보일 것이다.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이 잡념을 없애고 앞으로 나아가는 길이다. 끊임없이 노력하는 자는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 부지런히 노력하라. 바르고 정직하게 살아라. 필요 이상으로 탐내지 말라. 이렇게 살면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다. 부단한 노력과 자기절제, 그리고 자신을 돌아보는 성찰. 이것은 홍수가 휩쓸고 가도 결코 잃지 않을 내면의 자산이다. 바람에도 꿈쩍 않는 굳건한 바위가 되어라. 어진이는 칭찬과 비판에 일희일비하지 않는다. 성공에 집착하지 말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 살다 보면 성공할 수도 실패할 수도 있는 것이다. 그저 담담히 결과를 받아들이고 매사에 최선을 다하며 과정을 즐겨라. 바라는 마음이 슬픔을 낳고 두려움을 키운다. 바람을 놓은 이는 여유롭고 담대하리라. 비난이 화살처럼 빗발쳐도 나는 물러서지 않겠다. 거친 말이 칼날처럼 오가도 나는 앞으로 나아가겠다.
초조한 발걸음을 멈추어라. 숨을 고르고 마음을 가라앉혀라. 모든 것은 제자리를 찾아가기 마련이다. 괴로운 것은 놓아야 할 것을 붙잡고 있기 때문이다. 평온은 찾는 게 아니라 집착을 버린 자리에 남는 것이다. 있으면 좋고 없어도 괜찮다면 마음이 여유롭다. 연연하는 게 없으니 자유롭다. 생각은 적당히, 말은 신중히, 행동은 절도 있게. 절제는 모든 면에서 옳다. 진흙탕 속에서도 연꽃은 피어나고 눈먼 무리 속에서도 눈을 뜨는 자는 나타난다. 명마는 채찍이 필요 없다. 훌륭한 사람은 누가 보지 않아도 도리를 지킨다. 본질이 아닌 것에 집착하고 본질을 보지 못하는 사람은 중요하지 않은 것을 쫓다가 정작 중요한 것을 잃는다. 함께 갈 좋은 인연을 찾지 못했다면 혼자서라도 가야 할 길을 가라. 뜻이 맞지 않는 사람과는 억지로 함께할 필요 없다. 잘못된 길을 가는 사람과는 등을 돌리고 옳은 길을 가는 사람과는 같이 가라. 정든 이에게 집착하지 말고 미운 이도 너무 밀어내지 말라. 그리운 이를 못 만나면 슬프고 싫은 이와 마주치는 것 또한 괴롭다. 누군가에게 너무 기대지 마라. 애착은 괴로움의 씨앗이니 모든 이에게 초연한 자의 자유로운 삶이 열리리라. 함께 갈 좋은 친구 없다면 혼자서라도 가라. 때로는 혼자인 것이 더 좋으니.
때로는 혼자 가는 길이 더 좋다. 어리석은 자들과는 거리를 두고 가야 할 길을 가라. 주변에 휩쓸리지 말고 내가 진짜 원하는 걸 찾아라. 그리고 포기하지 마라. 말을 아끼고 깊이 생각하여 슬기롭게 말을 골라라. 때를 알고 겸손히 가르침을 전하면 귀 기울이지 않을 수 없다. 결국 성실한 사람이 정상에 선다. 언제나 어디서나 부지런함은 미덕이었고 게으름은 손가락질 받아왔다. 자식이나 재산을 내 것이라 여기는 순간 우리는 깊은 괴로움 속으로 빠진다. 자신의 몸과 마음조차 완전히 통제할 수 없는데 어떻게 무엇인가를 완전히 소유할 수 있겠는가? 곰팡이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조용히 자라나듯 악행의 결과도 바로 나타나지 않는다. 그러나 어느새 순식간에 퍼져 온 곳을 뒤덮어버리는 곰팡이와 같이 삶을 망가뜨린다. 정의가 무너진 것처럼 보일 때가 있다. 하지만 언젠가는 악행의 대가를 치르게 돼 있는 법이다. 선행은 곧바로 결실을 맺지 않는다. 그러나 그 열매는 반드시 맺힌다. 아무리 높은 산에 올라가 숨어 살아도, 바다 건너 먼 나라로 도망가도, 깊고 어두운 동굴에 숨더라도 악행의 대가를 피할 곳은 세상 어디에도 없다. 다른 이의 눈물로 웃음 짓는 자는 복수의 굴레에 얽혀 헤어나오지 못하리라. 묵묵히 옳은 일을 계속하라. 진심은 결국 사람들에게 알려지고 베품은 좋은 인연을 맺어준다. 아무리 바라고 애써도 세상은 늘 내 뜻대로만 되지는 않는다. 그저 받아들이고 살아내는 수밖에.